부분은 사고가 난 후에나야 결국은 대응하는 방식이지 미리 해킹을 방지하는 그런 부분들은 전혀 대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제 의원님.
다시 한번 해킹에 대한 부분을 제도적으로 막을 수 있는 그런 보안 그 등급을 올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해킹의 문제를 포함해서 많은 제안을 주셨는데요. 정부 내부에서 논의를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제부총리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현 시점에 정부가 최저임금 해결사라고 홍보하는 일자리 안정자금 지금 제도를 계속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게 정말 최저임금의 해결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그렇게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일자리 안정자금 신청률이 매우 저조하지 않습니까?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제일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일자리 안정자금은 일단 그 봉급을 보수를 받은 뒤에 신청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1월 달 보수를 받는 분들이 1월 중하순부터 2월 달에 걸쳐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그 보수를 안 받으신 분들이 많은 것도 하나 원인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언제 신청을 하시든 예를 들어서 뭐 3월에 하시든 4월에 하시든 소급을 해서 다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좀 바쁘다든지 또 이런저런 이유로 신청을 좀 아직 덜 하시는 경향이 있지 않은가 싶고, 예를 들면 뭐 3월 중순에 저희가 고용보험 그 정산 신고하는 때 아마 같이 하는 그런 수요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그 두 가지가 제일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뭐 그 고용보험 문제라든지 또 일부 소득이 노출된 거를 꺼리시는 분들, 예컨대 뭐 신불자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이후에 소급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 신청이 늦어질 수 있다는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들리는 목소리는 가장 큰 문제가 세 번째로 말씀하신 고용보험 문제 등 사회보험료에 대한 부담으로 다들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보다 정부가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지난 우리 2018년 예산 심사할 때 당시에 일자리 안정자금 제도를 마련을 하면서 근로장려세제나 사회보험료 확대 등의 이제 사회 안전망을 확대하자라는 국회에서 부대 의견을 달아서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아시죠?
그렇습니다. 예.
예. 당장의 일자리 안정자금이 또 내년에도 계속 지속될 것이냐라는 또 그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논의됐던 부대 의견에 따라서 지금 일자리 안정자금을 계속 시행할지의 여부와 또는 사회 안전망 확대에 대한 대책이 지금 마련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최 의원님 말씀대로 지난번 예산 할 적에 3당 원내대표와 같이 그때 논의돼서 3당 간에 합의 본 것이 일자리 안정자금의 한시적인 운영, 그리고 그런 것들이 연착륙하기 위한 EITC라든지 간접 지원과의 제도적 개선의 방안 이런 것이었고, 내년 이후에 지원되는 것도 금년도 예산 수준을 넘지 않는다, 이런 정도 합의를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합의 본 내용 중에는 그와 같은 제도 개선을 금년 상반기 중에 최저임금 인상의 효과와 또 일자리 안정자금의 집행 상황을 본 뒤에 7월경에 국회에 해당되는 상임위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부는 1, 4분기뿐만 아니라 2, 4분기까지도 지금 말씀드린 최저임금 인상의 효과, 또 일자리 안정자금의 이 집행 상황, 또 보완 필요성 여부들을 봐서 이것이 연착륙할 수 있는 제도로 말씀하신 것처럼 EITC 등을 포함한 이런 제도들과 함께해서 연착할 수 있는 방안을 상반기 지난 뒤에 바로 마련을 해서 추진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은 반드시 시기 늦지 않게 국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한편 노동연구원에서 최저임금위원회에 제출한 최저임금 제도 개선 논의를 위한 기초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최저임금 산입 범위를 확대하더라도 소규모 사업체에 미치는 영향이 미비한 반면 저고임금 근로자의 임금 격차를 완화할 수 있다는 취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재 이 보고서가 수정 중이라고는 하지만 이 큰 틀에서 결과는 바뀌지 않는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최저임금 산입 범위 확대에 대한 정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지금 최저임금위원회 이제 TF에서 논의 중에 있어서 TF 논의에 대한 제안과 건의를 기다리고 있는 단계입니다만, 전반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최저임금 산입 범위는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주셔도 좋습니다. 국토부 장관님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부동산 가격 안정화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네, 전국적으로 부동산 가격은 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을 비롯한 재건축 지역 일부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예.
전세 가격도 유례 없이 안정된 상태입니다.
예, 근데 이제 유독 그 강남 주변에 강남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고 또 이게 이제 주변 지역으로까지 여파를 미칠 것을 지금 우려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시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강남 지역의 재건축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초과이익이 발생할 것을 예상한 투기 자본들이 여전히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계 수치를 보게 되면은 집을 사고서 거주하지 않는 비율이 최근 들어서 연말부터 늘고 있고, 그다음에 전세금을 끼고 사는 비율도 늘고 있어서 투기 수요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일부 전문가들은 강남 지역의 교육 환경이나 인프라 때문에 실수요가 몰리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수요도 물론 있죠. 그러나 강남 지역에 대한 아파트 공급 같은 경우에는 최근 5년에 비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5년 평균에 비해서 약 68.8%가 더 많이 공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부족하다 이렇게 하는 데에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시장에서는 이게 투기 때문인지 실수요 때문인지 논란이 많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몇 가지 그런 지표들을 주셨는데요.
네.
저는 더욱더 자세한 그런 데이터들이 정부에서 시장에 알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는 꾸준히 발표하는데 보도가 잘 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좀 더 홍보를 해주시고 가격 상승의 원인에 대한 정확한 그 진단이 필요하고 거기에 적절한 처방이 나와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정부가 어떤 그런 명확한 근거에 대해 갖지 않고 하는 것으로 시장이 이해를 한다면 오히려 시장은 더 혼란을 부추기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예. 국토부에서 1월 19일 날 재건축 부담금 시뮬레이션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예. 근데 구체적인 산출 방식이나 개별 단지에 대한 내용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구체적인 산정 방식은 이미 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요. 이거는 다 알 수 있는 것이고, 지금 궁금해 하시는데 저희가 말씀드릴 수 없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느 단지에 얼마의 초과 이익 분담금이 부과될 것이다. 이거는 저희가 특정 지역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구체적으로 적시해서 말씀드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 때문에 오히려 시장이 더 혼란스럽게 만드는
저희가 이제 이거를 발표한 이유는 뭐냐면 이 산식이 이미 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산식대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대략 어느 정도의 초과이익 분담금을 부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 이것이 정확하게 시장에 전달되지 않음으로 해가지고 이 집을 구입한 그분들이 나중에 생각보다 많은 부담금을 지게 될 것에 대한 우려를 덜어주기 위해서 미리 알려드린 것입니다. 예.
이게 5월이면 지방자치단체가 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네.
이미 그 재건축 분담금을 올해부터 다시 시행하기로 했기 때문에 더 진작에 정보가 나왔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런 부분 때문에 시장은 수요 억제를 위한 정책으로 이런 분담금을 발표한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네네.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산식은 이 법을 제정할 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이미 12년 전부터 이 산식대로 계산을 하면은 얼마의 부담금이 될 것이라는 것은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시장에서 진짜 이게 적용될 것인가 이런 의심을 하면서 구체적으로 산정을 해보지 않는 것 같아서 잘못할 피해를 보실 분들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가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네. 네.
암호화폐나 부동산 정책, 또 일자리 안정자금 등 정부 부처의 오락가락한 정책과 메시지로 오히려 국민과 시장에서는 혼란스럽게 합니다. 정부는 설익은 정책이 아닌 신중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정책을 만들고 국정을 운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원가의 그 제도적 개선의 방안 뭐 이런 것이었고, 내년 이후에 지원되는 것도 금년도 예산 수준을 넘지 않는다 이런 정도 합의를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그 합의문 내용 중에는 그와 같은 제도 개선을 금년 상반기 중에 최저임금 인상의 효과와 또 일자리 안정자금의 집행 상황을 본 뒤에 7월경에 국회에 해당되는 상임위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부는 그 1, 4분기뿐만 아니라 2, 4분기까지도 지금 말씀드린 최저임금 인상의 효과, 또 일자리 안정자금의 이 집행 상황, 또 보완 필요성 여부들을 봐서 이것이 연착륙할 수 있는 제도로 말씀하신 것처럼 EITC 등을 포함한 이런 제도들과 함께해서 연착할 수 있는 방안을 상반기 지난 때 바로 마련을 해서 그 추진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은 반드시 시기 늦지 않게 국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한편 노동연구원에서 최저임금위원회에 제출한 최저임금 제도 개선 논의를 위한 기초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최저임금 산입 범위를 확대하더라도 소규모 사업체에 미치는 영향이 미비한 반면으로 다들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보다 정부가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지난 우리 2018년 예산 심사할 때 당시에 일자리 안정자금 제도를 마련을 하면서 근로장려세제나 사회보험료 확대 등의 이제 사회 안전망을 확대하자라는 국회에서 부대 의견을 달아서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아시죠?
그렇습니다. 예.
예.
당장의 일자리 안정자금이 또 내년에도 계속 지속될 것이냐라는 또 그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논의됐던 부대 의견에 따라서 지금 일자리 안정자금을 계속 시행할지의 여부와 또는 사회 안전망 확대에 대한 대책이 지금 마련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최 의원님 말씀대로 지난번 예산 할 적에 3당 원내대표와 같이 그때 논의돼서 3당 간에 합의 본 것이 일자리 안정자금의 한시적인 운영, 그리고 그런 것들이 연착륙하기 위한 EITC라든지 간접,
부분은 사고가 난 후에나야 결국은 대응하는 방식이지 미리 해킹을 방지하는 그런 부분들은 전혀 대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최 의원님.
다시 한번 해킹에 대한 부분을 제도적으로 막을 수 있는 그런 보안 그 등급을 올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해킹의 문제를 포함해서 많은 제안을 주셨는데요. 정부 내부에서 논의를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제부총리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현 시점에 정부가 최저임금 해결사라고 홍보하는 일자리 안정자금 지금 제도를 계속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게 정말 최저임금의 해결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일자리 안정자금 신청률이 매우 저조하지 않습니까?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제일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일자리 안정자금을 일단 봉급을 보수를 받은 뒤에 신청.
저고임금 근로자의 임금 격차를 완화할 수 있다는 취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재 이 보고서가 수정 중이라고는 하지만 이 큰 틀에서 결과는 바뀌지 않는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최저임금 산입 범위 확대에 대한 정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지금 최저임금위원회 이제 TF에서 논의 중에 있어서 TF 논의에 대한 제안과 건의를 기다리고 있는 단계입니다만, 전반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최저임금 산입 범위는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주셔서 좋습니다. 국토부 장관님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부동산 가격 안정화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1월 달 보수를 받는 분들이 1월 중하순부터 2월 달에 걸쳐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그 보수를 안 받으신 분들이 많은 것도 하나 원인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언제 신청을 하시든, 예를 들어서 뭐 3월에 하시든 4월에 하시든 소급을 해서 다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좀 바쁘다든지 또 이런저런 이유로 신청을 좀 아직 덜 하시는 경향이 있지 않은가 싶고, 예를 들면 뭐 3월 중순에 저희가 고용보험 그 정산 신고하는 때 아마 같이 하는 그런 수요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그 두 가지가 제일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뭐 그 고용보험 문제라든지 또 일부 소득이 노출된 거를 꺼리시는 분들, 예컨대 뭐 신불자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이후에 소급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 신청이 늦어질 수 있다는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들리는 목소리는 가장 큰 문제가 세 번째로 말씀하신 고용보험 문제 등 사회보험료에 대한 부담.